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해 떨어지니까 좀 시원하네요. <laughs> 아까는 정말 머리에 빵꾸 나는 줄 알았어요. 어, 윈스톤 차량입니다. 공육 년 십일월 달에 출고된 이천칠 년형 윈스톤 차량이고요. 칠 인승 이륜 LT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십두에 오일이칠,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자동 변속기의 경유 차량입니다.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 금액은 이백삼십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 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이십만 원 수수료 받아야 하고요. 어, 금액이 적기 때문에 삼십만 원 받을 수 없어서 이십만 원 받고요. 그 다음 매도비 삼십삼만 원, 취등록세 팔 퍼센트, 그 다음 성능 보증 보험료가 한 오만 원 정도 발생될 것 같습니다. 어, 내용이 참 괜찮아요. 공칠 년형에 십오만 킬로미터에 이백삼십만 원, 칠 인승이고요. 어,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요 정도 연식이면 투싼? 산타페? 투싼? 아무튼 이백삼십에 살 수 없어요. <laughs> 화면 바꿔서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어, 영상 바꿨고요. 야, 이거 비가 그친 지 언젠데 아직도 물, 물 웅덩이가 이렇게 자박자박하게 있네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물웅덩이가 많죠. 아, 슬리퍼 신고 올 걸 그랬나? 양말이 젖으면 전 혼납니다. <laughs> 와이프한테 혼나요. 네, 외형 상태는 요렇고요. 어, 천천히 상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약간 변색됐네요. 기스가 조금 있고요. 아래 범퍼 하단부도 기스가 좀 있네요. 여기도 가니쉬 부분이 하얗게 변색된 게 보여지네요. 이쪽도 라이트도 변색이 됐고요. 본네트는 뭐 변색되거나 이상 있는 점 없고요. 유리 부분도 돌튀기거나 그런 자국 보이지 않네요. 루프 쪽도 깨끗하고요. 요 가니쉬 부분이 변색이 잘 돼요. 사실 약합니다. 가니쉬 부분은 좀 상태가 안 좋다. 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남은 것 같고요. 휠 컨디션 괜찮네요. 도어 부분도 여기가 살짝, 어, 도장면이 좋지 않아요. 도장이 좋지 않고 여기도 가니쉬 부분이 좋진 않습니다. 하부 한번 볼게요. 예, 부식된 곳은 없, 없습니다. 부식된 곳 없고 여기도 깔끔하고요. 뒷텐다 부분, 어, 휠이 여기에 살짝 기스 있는 거 말고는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어, 뒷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남았네요. 뒷타이어 상태는 괜찮습니다.
후면 쪽으로 이동해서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라이트 부분도 깨끗하고요. 뒤쪽 루프 쪽도 깔끔하네요. 예, 뒤쪽은 뭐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한 것 같습니다. 변색도 안 돼 있네요. 아, 라이트에 기스가 조금 있네요. 라이트에 기스가 좀 있고요. 어, 이쪽 범퍼 하단부에도 기스가 있습니다. 하단부래 측면 쪽에, 어, 측면 쪽에 기스가 좀 있고요. 범퍼에. 예, 이쪽 휀다 가니쉬랑 세 개 다 변색이 됐네요. 여기도 도장면이 좀 변색이 된 것 같아요. 예, 변색이 좀 들어왔어요. 휀다 쪽은 괜찮고요. 창문도 나쁘지 않네요. 네, 이쪽 휀다도, 어, 약간 변색이 됐네요. 예, 이쪽 잘 안 보이는데 변색이 살짝 됐습니다. 아, 약간 변색 에디션이네요. <laughs> 아주 심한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변색은 됐다라는 점 고지해드리고 판매하겠습니다. 아, 문짝도 괜찮은데 여기가 조금 해졌네요. 손잡이 부분이 좀 해졌고요. 시트도 이쪽이 조금 해졌네요. 시트 이쪽이 해졌고 헤드레스트랑 다른 시트는 괜찮아요. 가니쉬 부분이랑 이 부분, 대시보드 부분, 센터 fascia 부분도 깔끔하네요. 미션봉도 괜찮고요. 홀더 부분도 괜찮고 armrest 좋고요. 천정 루프 쪽 어, 보자. 오염도 없이 깨끗합니다. 뒷열로 이동할게요. 자, 이 열. 어, 이 썬팅이 굉장히 진한 것 같네요. 썬팅이 굉장히 진해요. 어, 뒤에 등받이 부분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말고는 이상 없어 보이고요. 시트도 깔끔합니다. 깨끗하고요. 천장 부분 이상 없습니다. 트렁크로 가볼게요. 어, 칠 인승답게 트렁크가 굉장히 넓어요. 트렁크가 굉장히 넓고 안에는 이렇게 칠 인승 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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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 걸려서 못 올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씨, 올리고 싶은데 여기에 딱 걸렸네. 아무튼 칠 인승 부분입니다. 사용은 못해요. 어린, 아주 어린 친구들만 탈 수 있어요. 아니면 아주 저기 왜소하신 분들이나, 예, 별 저기 활용도는 없고요. 그냥 트렁크용으로 쓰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 깨끗하네요. 여기 살짝 오염된 거 말고는 깨끗합니다. 예, 좋아요. 아, 실외보다는 실내가 훨씬 좋네요. 어, 실내는 아주 깨끗하고, 어, 여기 이렇게 손잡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변색됩니다. 어, 전동 시트 들어가 있네요. 전동 시트 들어가서 한번 지켜보, 아니, 살펴보도록 하죠. 스마트 키는 없는 모델이네요.
음, 보조석은 전동 시트가 아니에요. 조용히 해. 에어컨도 좀 줄일게요. 자, 옆에서부터 오토 윈도우. 아, 운전석만 오토 윈도우고요. 나머지는 오토 윈도우가 아닙니다. 아, 이거는 뒤에 창문 여는 것 같은데, 뒤에 창문. 그 다음에 예, 잠김 버튼은 정확히 잘 되고요. 다음 전동 접이 미러. 예, 정상적으로 접이 미러가 작동이 됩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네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주행거리 십오만 이천백 주행했고요. 스마트 키는 없으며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여기에서 모드 조절이 가능하죠. 예, 에어컨이나 이런 것들, 타이, 트립, 트립 컴퓨터도 볼 수 있죠. 몇 킬로 갈 수 있는지. 그 다음 블랙박스 있고요. 이씨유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네요. 내비게이션은 후방 카메라를 지원하네요. 음, 내비는 아이나비를 쓰고 있네요. 아이나비. 그 다음 듀얼 에어컨 시스템은 아니고요. 그냥 에어컨 시스템이고, 열선 시트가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여기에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는 이 채널이네요. 이 채널. 마지막 썬루프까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없이 정상 작동합니다. 예, 너무나도 잘 작동이 되네요. 자, 성능지에서 이 변속기를 불량을 꽂아놨어요. 이 후진할 때 충격이 있다는데 뒤에서 충격인가? 전혀 충격이 없거든요. 야, 이걸 왜 찍어놨지? 예, 변속 충격 전혀 없습니다. 이건 오셔서 한번 느껴보세요. 변속 충격 전혀 없어요. 어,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나가서 마무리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하나하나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하고 저는 마무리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보네트죠.
네, 이렇게 윈스톰 차량 소개 영상 올립니다. 공육 년 십일월 출고된 공칠 년 모델이고요. 어, 꽤 높은 등급이에요. 예, 칠 인승이고 엘티, 아, 이륜 칠 인승 엘티 최고급형이고요. 어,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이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어, 변속기에 불량을 찍어놨는데 제가 생각했을 땐 그거는 너무 너무한 처사인 것 같고, 변속 충격이 거의 아예 없어요. 제가 느꼈을 때는 없습니다. 엔진 소리 괜찮고 차량 상태 정말 괜찮아요. 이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이십만 원 수수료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 수익은 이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 매도비 삼십삼만 원, 취등록세는 팔 퍼센트이고요. 그 다음 추가로 들어가는 성능보증보험료는 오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 중고차 이현옥 딜러였습니다.